안녕하세요. 매일 사는 여자 Gabby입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쿠팡 주문 많이 하지 않으신가요? 얼마나 썼나 무심코 궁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막 찾아봤더니 연에 거의 1,000만 원씩 쓰고 있더라고요. 돈이 다 어디 갔나 했더니 다 쿠팡에다가 쓰는 거였나 봐요. 그래, 이 1,000만 원 내가 어디다 쓰나 하고 쭉 목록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쿠팡 추천템입니다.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구독 한번 누르고 시작해 보도록 하지요. 그럼 바로 가시죠.
구독, 좋아요.
첫 번째 제품은요, 원데이즈유 헬프미 버블 클렌징 패드입니다. 저녁에는 화장을 지우고 물세안만 하고 잠을 잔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침에 클렌징 폼으로 세수를 하는데, 밤에 지우고 잘 때 보통 그냥 화장솜에다가 클렌징 워터를 묻혀서 지웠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또 한 귀차니즘 하잖아요. 화장솜을 꺼내서 클렌징 워터를 묻힌 다음에 그걸로 막 닦아내고 너무 귀찮아가지고 동생이 추천해준 제품을 샀는데 완전 꿀템. 그래서 그 뒤로 지금 벌써 4통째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얘는 그냥 클렌징 워터가 묻혀져 있어요. 열기 전에 그냥 막 흔듭니다. 흔들면 이렇게 버블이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거품이 생긴 패드를 하나를 딱 꺼내가지고 얼굴을 닦고 그리고 물세안을 하면 되는 간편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굳이 화장대 들렸다가 화장실 들렸다가 할 필요 없이 화장실로 그냥 바로 직행하면 되는 제품이고요. 제가 피부가 진짜 예민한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아무거나 쓴다 하면은 어김없이 트러블이 바로 나버리는데 얘는 순하더라고요. 처음 썼을 때부터 트러블이 단 한 번도 나지 않았어요. 아, 이제는 없으면 안 될 아이템. 그냥 여행 갈 때 부피는 크지만 요거 그냥 통째로 넣고 가버린답니다, 요즘에. 그리고 두 번째 제품 바로 요것입니다. 밀크밤 헤어팩. 제가 원래 헤어 제품을 아베다 제품을 쓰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베다 제품이 상당히 고가의 제품이거든요. 큰 통으로 사면은 10만 원이 넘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아, 좀 나도 돈 좀 아끼면서 살자. 뭐 그렇다고 머릿결이 비단결이 되는 것도 아닌데 하면서 종종 같이 쓰고는 했던 저렴이 제품을 요즘에 쓰고 있는데, 확실히 얘는 제가 돌고 돌아 다시 얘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코코넛 바닐라 막 이런 부드러운 포근한 향이 느껴지는 그런 팩인데 제형 자체가 굉장히 꾸덕하고요. 짜먹는 크림치즈의 제형? 양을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아도 되고 한 번만 써도 좀 머릿결이 매끈매끈해지는? 내 머릿결 자체를 막 비단결로 만들어주는 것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얘를 하고 안 하고가 차이가 많이 있다. 그래서 얘는 이름은 헤어팩인데 제가 트리트먼트 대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진짜 쿠팡에서 많이 사는 것 중에 하나더라고요. 켈로그 프로틴 그래놀라 쉐이크 초코맛입니다. 일단 제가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야 근육이 좀 빠지는 걸 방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운동 후에 먹어주는 단백질 쉐이크를 좀 간편한 걸로 찾기 시작했었어요. 그런데 그 아시죠 여러분? 단백질 쉐이크만의 그 느끼함, 그게 저는 그렇게 싫더라고요. 우유에 섞어 먹어도 약간 미끈미끈한 느낌? 그리고 너무 가벼운 느낌? 진득한 맛이 없어. 그런데 얘는 좀 진득해요. 그리고 그래놀라가 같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다 우유를 채워서 막 흔들어서 먹으면 시리얼 먹듯이 이렇게 막 아그작 아그작 씹으면서 쉐이크를 먹을 수 있다. 그리고 한 끼 대용으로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제가 새벽 수영을 하는데 아침에 돌아오면 되게 배가 고프거든요. 그럴 때 이걸 하나를 먹으면 진짜 점심때까지 배가 안 고프더라고요. 얘가 보면은 선이 이렇게 있어요. 진한 맛, 알맞은 맛, 그리고 여기 연하게 이렇게 있는데 제가 초콜릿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단 거를 정말 좋아하는데 얘는 연한 맛으로 해도 막 연하게 안 느껴져요. 그냥 진해요. 그 진한 초콜릿 맛이고 달콤하다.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싫어할 수도 있겠네요. 그치만 달달한 거 좋아한다 하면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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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네 번째, 요것입니다. 후디스 그릭 요거트 플레인. 되게 유명한 거 있잖아요. 그릭데이. 그게 이제 대표 그릭 요거트인데 꾸준히 요거트를 먹다 보니까 너무너무 꾸덕하면 첫 끼 식사로 좀 부담감이 있더라고요. 너무 뻑뻑해. 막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서 이것저것 제가 토핑을 해서 먹는데도 그 토핑이 뭔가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먹어보다가 정착한 게 요 후디스 그릭 요거트입니다. 얘는 그냥 일반 요거트처럼 막 너무 흐르지도 않고 너무 꾸덕하지도 않고 그냥 진짜 딱 적당해요. 아침 식사 대용으로 너무 괜찮은 제품이더라고요. 과일 넣고 꿀 넣고 그래놀라 조금 뿌려서 먹으면 내가 정말 건강한 음식을 챙겨 먹었다라는 뿌듯함을 주기에 정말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요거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로는 제가 요거트를 말씀을 드렸으니 거기 토핑에 뿌려 먹는 그래놀라를 추천해 드릴게요. 얘는 진짜 몇 통을 사 먹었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계속 사 먹는 아이템이고요. 그라놀로지 제품입니다. 저는 요즘에는 시그니처 먹고 있고요. 얘가 맛이 되게 많아요. 시나몬 맛이 나는 시나몬 스타도 먹었고 카카오 맛 나는 카카올로지 뭐 이것저것 많거든요. 근데 계속 먹다 보면은 다른 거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얘가 진짜 확실히 오리지널이다. 얘는 다른 거 먹고 싶은 생각 안 들고 그냥 얘로 정착해도 되겠다 하는 맛이에요. 그래놀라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이제 견과류도 조금 들어있고 그리고 크랜베리 같은 것도 들어있고 식감이 진짜 좋아요. 바삭바삭. 그래놀라 잘못 사면 좀 눅눅하기도 하고 너무 딱딱하거나 그런 거 아시죠? 근데 얘는 로스팅이 좀 잘했어. 그래서 그냥 이렇게 손에다가 놓고 저는 과자 먹고 싶을 때 이렇게 먹기도 하거든요. 조리퐁 맛이 나요. 조리퐁 우유에다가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얘를 요거트에 넣어 먹는다? 그냥 그거 하나만으로도 그냥 끝이다. 너무 맛있다. 여섯 번째 제품, 짜잔! 올반 상해식 샤오롱바오. 사실 군만두로 해먹어도 된다고는 하는데 샤오롱바오의 그 특유의 그 촉촉함을 느끼고 싶어서 저는 항상 쪄먹고요. 얘는 냉동이잖아요, 여러분. 냉동식품 하면은 약간은 질이 조금 떨어지잖아요. 아무래도 막 만두 전문점에서 먹고 이러는 것보다. 그런데 얘는 진짜 신기한 게 샤오롱바오가 갖고 있는 그 육즙 가득한 그게 냉동인데도 그대로 있는 거예요. 제가 딤섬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딤섬이 먹고 싶다. 그런데 내가 딤섬을 먹으러 어디 맛집을 찾아가기가 너무 힘들어. 그냥 집에서 간편하게 먹고 싶어 할 때 그냥 먹는 제품. 그리고 이거 그냥 밥 대신에 먹어도 여러 개 쪄놓고 마음껏 먹기에도 정말 부담도 없고 맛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샤오롱바오 좋아하시는 분들. 냉동인데도 너 잘한다 뭐 이런 느낌 드는 효자만두. <laughs> 그렇습니다. 일곱 번째 추천 제품 또 만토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스프레이예요, 여러분. 제가 올리브 오일을 좋아해서 뿌려 먹는 것도 있고 그냥 좋은 것도 사놓고 막 하거든요. 그런데 샐러드에다가 골고루 뿌려 먹는다든지 감자를 튀겨서 구울 건데 거기에 좀 골고루 묻히고 싶을 때, 음식에다가 뿌려 먹고 싶을 때, 그럴 때 요게 스프레이다 보니까 진짜 골고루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 진짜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 올리브 오일 특유의 그 향 있잖아요. 막 엄청 비싼 좋은 올리브 오일만큼은 아니더라도 웬만큼의 급이 된다. <laughs> 얘 가격 대비 가성비 좋다. 스프레이 형식인데 요 정도를 한다고? 응, 그래 좋았어. 너는 없을 때마다 사 먹겠어. 뭐 요런 느낌? 자, 그리고 이제는 화장실 쪽으로 넘어가서요, 여러분. 여덟 번째, 요거 루치펠로 미스틱 포레스트 치약. 제가 또 치약에 민감한 아주 예민한 사람이라고요. 제가 마비스 치약을 진짜 몇 년 동안 사용을 했어요. 어느 순간부터 마비스가 너무 세게 느껴지고 물리는 거예요, 치약이. 그리고 그 뚜껑 닫기가 너무 힘들어. <laughs> 그래서 몇 년 동안 잘 사용하던 치약을 버리고 또 치약을 이것저것 배회를 하다가 정착한 요 루치펠로 치약입니다. 제가 느꼈을 때 여기 보라 색깔 뚜껑 있어요. 그게 은근 또 괜찮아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써보시고, 치약이 유해 성분이 포함된 것들 있잖아요. 그게 루치펠로는 포함이 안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얘로 정착을 하고 있고, 물리지도 않고 너무 그 민트가 세가지고 부담스럽지도 않고 좋더라고요. 그래, 너는 치약계의 샤넬이구나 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는 치약입니다. 아, 그 여기서 나온 거 여러분 한 포씩 되어 있는 가글 있어요. 그냥 하얀 색깔 소금맛 나는 그런 가글 있거든요. 그거 한번 써보세요. 그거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아홉 번째 추천 제품, 요즘 저희 화장실에서 떨어지지 않는 크리넥스 마이비데. 이제 제가 또 비데를 못 써요. <laughs> 비데가 저는 왜 이렇게 찝찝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마이비데 티슈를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캡형으로 되어 있고 하나씩 뽑아 쓰는 물티슈거든요. 근데 향이 조금 있어요. 제가 다른 제품을 써봤는데 다른 제품은 피부에 좀 예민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얘는 피부에 닿았을 때 그렇게 예민하지 않고 피부 트러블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 부드럽고 촉촉하고, 보시면 얘가 되게 잘 찢어져요. 그만큼 물에 잘 녹는다. 변기에 얘를 버릴 때도 마음의 가책 없이 너무너무 상쾌하게 화장실 생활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요. 10번째 추천 제품은요. 이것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진짜 몇 번을 소개드렸던 제품인데 얘는 진짜 너무너무 잘 샀다. 따란!
니토리 퓨어 코튼 거즈 보송한 베개 패드. 원하는 베개 패드를 씌워놓은 상태에서 거기에 덧대어서 씌워놓는 거예요. 피부가 깨끗하고 트러블이 안 나려면 베개가 정말 중요한 거 아시죠? 밤에 얼굴을 부비면서 자는 베개인데 그 베개 패드가 더러우면 아무리 잘 씻어도 피부에 트러블이 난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베개 패드를 되게 빨리빨리 갈아줘야 되는데 패드를 갈려면 또 귀찮아요. 아시죠? 이걸 지퍼 열고 꺼내서 빨고 다른 거 끼워가지고 또 지퍼 닫고, 아 너무 힘든 거예요 그게. 그래서 제가 일회용품을 쓰다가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구매하게 된 요 패드입니다. 얘는 진짜 자주 빨기에 부담이 없이 뒤쪽을 보시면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어요. 고무줄로. 그래서 얘는 한쪽 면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해서 베개를 딱 씌우고 그냥 자면 되는 거예요. 이걸 벗기는 것도 이렇게 벗기면 그냥 벗겨져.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씌우면 씌워지고, 빨래를 할 때 번거로운 과정이 없는 거죠. 3개 사놓고 이틀 썼다 하면은 벗겨가지고 요거 그냥 다시 싹 갈고 그거 빨래통에 넣고 해가지고 3개를 번갈아 가면서 하면은 환경에도 좋아, 내 피부에도 좋아, 아주 그냥 좋습니다. 그래서 얘는 진짜 여러분들 추천! 내가 피부 좀 생각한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꼭 써보셨으면 좋겠고, 애기들 쓰는 그런 거즈 이불 있죠? 그런 면이어가지고 얼굴에 닿았을 때도 괜찮아요. 막 세상 보드랍고 이게 아니라 뭔가 클린한 느낌, 뽀송뽀송하면서 애기의 느낌. 네. 11번째 제품. 아, 보면 조금 비웃으실 수도 있는데 짠! 웰럽 프리미엄 V라인 얼굴 밴드. <laughs> 얼굴 밴드고요, 여러분. 원래 쓰던 얼굴 V라인 밴드가 있었고요. 네오프렌 재질이었거든요. 약간 빳빳하고 불편하고 압박감도 너무 심하고 해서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쿠팡을 막 열심히 뒤졌는데 얘는 조금 저렴한 편에 속하는 제품이었어요. 되게 얇고 턱은 그냥 메쉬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얘가요, 여러분, 그렇게 답답하거나 막 끼임이 없어요. 다른 것처럼 이렇게 막 잡아주진 않을지언정 내가 얘를 조금 오래 하고 있어도 불편하지 않다. 이렇게 턱을 받쳐. 그런 다음에 여기 귓구멍 있죠? 귓구멍에다가 귀를 맞추고 쭉 당겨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다른 거는 막 여기도 하고 저기도 하고 해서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간편하게 한 번만 이렇게 쫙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얘가 메쉬 재질에다가 이것도 되게 얇게 돼 있다 보니까 그냥 편해요. 이렇게 당겨지는데 15분을 넘게 착용을 하고 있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괜찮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거를 매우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12번째 추천 제품은요, 잼몬스터 맥세이프 제트링. 제가 핸드폰을 애플 제품을 쓰는데 저는 그립톡이 없으면 진짜 사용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일반 그립톡을 붙이고 있다가 나도 이 문명을 좀 받아들여서 편하게 좀 생활을 해보자 해서 모든 제품을 다 맥세이프로 바꾸고 있거든요. 근데 요거 그립톡 얘가 이름이 무슨 괴물자력 막 이렇거든요. 그 괴물자력이 진짜 괴물자력이에요. 안 떨어져. 밤에 잘 때도 핸드폰을 이렇게 하면서 자면은 안 떨어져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고 있으니까. 그리고 얘의 가장 좋은 점은요, 여러분. 이렇게 받치고 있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내가 테이블에다가 이렇게 놓고 이거 시청이 가능하고요. 맥세이프다 보니까 옆으로 돌려요. 그러면 이렇게 가로로도 시청이 가능하고 꿀템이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막 각도 조절 다 되고 눕혀서 보고 싶으면 눕혀서 봐, 세워서 보고 싶으면 세워서 봐. 자력이 엄청나서 냉장고면 냉장고, 쇳덩이가 있다 하면 거기다 이렇게 착 붙여놓고 공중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보고 너무 괜찮았어요, 여러분. 13번째 추천 제품. 짠! 바나다 맥세이프 셀카봉. 셀카봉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셀카봉이 있으면 정말 쓸모가 많아요. 이렇게 핸드폰을 붙여서 이렇게 세워놓고 넷플릭스를 본다든지 책상 위에다가 놓고 틱톡 라이브를 할 때도 이렇게 각도 조절도 되고 세워놓기도 하고 길이 조절도 되고 뭐 이런 제품인데 맥세이프 셀카봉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제가 왜 이거를 추천 제품으로 들고 나왔냐? 바로 바나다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 바나다가 진짜 가볍게 잘 만들어요. 쿠팡에서 이 셀카봉을 구매를 하느라고 진짜 제품을 이거 샀다 저거 샀다 막 사고 환불 사고 환불 이거를 몇 번을 했거든요. 그 이유가 만듦새가 좋으면 너무 무겁고 가볍다 싶으면 만듦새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막 이런 데가 막 날카로워요. 손이 베일 정도로. 그래서 너무 제가 실망을 하고 하다가 제가 이전에 쓰던 셀카봉이 바나다 제품이었거든요. 그래서 또 바나다 제품으로 맥세이프를 검색을 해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진짜 괜찮아. 정말 가볍거든요. 너무너무 가벼운데 지금은 제가 빼놨지만 여기에 무선으로 리모컨도 되고 마감이 괜찮아서 어디 비거나 이러지 않더라고요. 무게에 비해서 퀄리티가 괜찮아요. 근데 이제 요거의 단점이라고 하면 얘가 되게 작은 제품이거든요. 작다 보니까 요 삼각대의 요 다리도 작아서 엄청 단단하게 고정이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야외에서 쓰기는 살짝 버거운 감이 있어요. 근데 야외에서 쓰실 거면 그냥 진짜 좋은 삼각대 쓰시고 그냥 실내에서 되게 가볍게 친구들이랑 셀카를 찍는다거나 그냥 뭐 시청용으로 쓸 거다 하면은 이거 진짜 너무 추천해요. 이 바나다 셀카봉 저의 요즘 애정템입니다. 한 가지만 더 얘기해도 될까요? 맥세이프이다 보니 동그랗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회전이 다 돼요. 각도 조절도 좋다. 14번째 추천 제품 대싱디바 네일 파일입니다. 우리 여성분들이라면 하나쯤은 다 가지고 계실 네일 파일이잖아요. 저도 집에 종류별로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다른 거를 다 손절하고 정착한 제품이 바로 대싱디바 제품입니다. 대싱디바가 원래 네일 스티커 제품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사은품으로 네일 파일을 하나 줬는데 이게 그렇게 세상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는 얘만 사용을 하고 있고요. 따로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양면이 컬러는 다르지만 같은 재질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보통 네일 파일들이 만졌을 때 부드럽거나 아니면 되게 오돌토돌하게 약간 사포처럼 까끌까끌해요. 근데 그 까끌까끌 할수록 잘 갈리고 부드러울수록 덜 갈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얘는 진짜 부드럽거든요. 얘는 진짜 부드러운데 잘 갈려요. 막 오돌토돌한 걸로 갈면은 이 손톱의 요 끝에 그 느낌이 좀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그래서 부드러운 거를 좋아하는데 부드러운 건 또 너무 안 갈리니까 세워라 내워라 진짜 막 답답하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부드러운데 너무 잘 갈리는 거예요. 이 손톱이 빠르게 잘 갈려요. 그래서 그 뒤로는 얘만 사용을 하고 있고, 심지어 저희 새도 앵무새도 부리가 계속 자라나기 때문에 손톱처럼 갈아줘야 된단 말이에요. 오돌토돌한 걸로 갈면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걔도 이걸로 갈아줍니다. 부드럽고 빠르게 갈기에 참 용이한 네일파일을 사야 한다. 대싱디바 거 사세요. 요거 좋아요. 마지막 15번째 추천 제품. 아, 이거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던 것 같은데. 스너글 섬유탈취제 허거블 코튼 제품입니다. 저희가 페브리즈 많이 사용하잖아요. 페브리즈는 약간 시큼한, 특유의 시큼한 향이 있어요. 그게 나중에는 물려가지고 그 향만 맡아도 기분이 불쾌해지면서 아, 또 이 냄새야? 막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제. 근데 얘는 그 시큼한 향 없이 부드러우면서 조금 더 청량하고 상쾌한 향이에요. 그래서 얘를 정말 이용을 많이 하고 탈취 효과가 정말 좋아요. 고기를 먹고 들어왔다. 고기 냄새 장난 아니잖아요. 이걸 그냥 막 뿌려놓고 그 다음날 아침에 맡으면 고기 냄새가 진짜 안 나더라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빨래를 갓 하고 나온 그 뽀송뽀송한 빨래에서 나는 그 향입니다. 용량도 470ml거든요. 대용량이라서 오래 쓰고 성능도 좋다. 정말 마음에 들어 하면서 계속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이렇게 오늘 1년에 제가 1,000만 원가량씩 쿠팡에다가 쓴다는 사실을 알고 정말 충격을 받으면서 이렇게 된 거 여러분들한테 쿠팡 추천 제품을 알려드려야겠다 하면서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유용하셨나요? 여러분 오늘도 저랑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진짜 항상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들이 이걸 진심으로 느끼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진심입니다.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고요, 여러분. 좋아요도 한번 꼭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해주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한번 남겨주시면 정말 더럽. 그럼 우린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